네, 안녕하십니까. 재경 금성고등학교 동문회장 26기 정대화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올해 한국을 빛낸 금성고 동문을 소개하는 자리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21기 김봉수 선배님은 재경 동문들한테는 좀 낯설 수 있습니다. 대전에서 카이스트에서 교수를 하시면서 또 여러분들이 언론이나 유튜브에서 많이 들으셨고 보셨겠지만은 우리나라의 건전한 주식 투자에 그런 붐을 일으키시고 또 훌륭한 기법을 소개하시면서 건전한 부의 증식에 그런 이론을 개발하고 전파하신 그런 우리 훌륭한 금성고등학교 동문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금성고등학교 33기 한봉재입니다. 좀 전에 우리 회장님으로부터 소개받으신 우리 김봉수 동문님 만나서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인터뷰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예. 먼저 동문들에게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21기이고 부산에서 쭉 나고 자랐고 금성고등학교에서 했던 경험을 굉장히 다양하고 깊게 기억하고 있는 졸업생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구체적으로 <clears throat> 저는 은퇴를 투자는 좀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사회생활에서 은퇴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인생을 재밌게 살 수 있을까, 그거를 실천도 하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1학년 때 그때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 나한테 행정부를 시켰는데 초기였잖아.
네, 네, 예, 네,
4월 달쯤 돼가지고 근데 조례 시간인데 운동장에 다 나오고서 내가 남아가지고 막 그걸 하고 있는데 그 농땡이들 2명 정도가 있었어요.
네,
근데 그때 머리가 벗겨진 생활부 선생님이 오더니 아주 붙잡혀 갑자기 뺨을 때리는 거예요.
예.
<laughs> 네, 나부터 그러니까 농땡이인 줄 알고 뺨도 때리니까 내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하는데 그냥 볼 것도 없이 그냥 두 대 때리더라고.
형님을요? 아, 아,
나를 막 때리더라고. 그러니까 다 맞고 나서 말할 시간 안 줬으니까 그래서 내가 바로 가서 저 선생님이 시켜서 했다고 하니까 씩 보더니 나갔어요.
예, 어,
그냥 저 사람 나중에 만나면 내가 한 대 때려줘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죠. 근데 하여튼 그게 일종의 오징어 게임이었어요.
혹, 예. 아, <laughs> 그러셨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혹시 그분이 누구 이름 안 나시고, 예.
이름이 기억 안 나요. 근데 좀 나쁜 사람이었어. 맨날 학생들 때리. 근데 그 학교가 그때는 진짜 나쁜 학교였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도 똑같은 수준이었어.
예.
그냥 진짜.
아니, 그래도 우리 학교인데 또 좋다고 이야기를 해주셔야죠, 또.
아니, 난 거짓말 안 해요. 근데 얼굴도 다 기억나. 그때 내 얼굴 때리던 표정까지 다 기억나요. 그러니까 함부로 사람 때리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선배님은 카이스트 교수로서도 유명하셨지만 주식 투자자, 특히 슈퍼개미로서 더욱 유명하신데 제가 기사를 좀 찾아보니까 2016년 7월 25일자 주간조선 인터뷰에서 주식은 인간의 오류에 투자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하셨더라고요. 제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우리 동문들한테 그 어떤 의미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여러분 여기 조선시대 백자가 갔는데 얼마 전에 뭐 그런 일도 있었지만 골동품 상에서 조선시대 백자가 당신은 우리 만약에 여러분이 그런 대한 지식이 좀 있는데 골동품에 대한 지식이 있는데 조선시대 백자가 뭐 10,000원에 아니면 10만 원에 팔린다고 합시다.
네. 네.
그럼 그 순간 그걸 보는 순간 대박이잖아요. 아니면 <clears throat> 강남에 갔는데 아파트가 갑자기 <laughs> 어떤 사람이 뭐 사업하다가 <clears throat> 돈이 필요해서 급매를 해가지고 30억짜리 갖다가 10억에 판다.
예. 예.
그것도 엄청난 기회거든요.
예, 예.
<clears throat> 근데 인간이 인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세상 모든 것을 다 알지를 못하고 전부 대충 알거든요.
예.
빨리빨리 <clears throat> 알고 결혼해야 되기 때문에 워렌 버핏이 한 말처럼 그러니까 원래 예쁜 여자들이 그 남자친구가 없거든요.
음, 음, 예. 아, 예쁜 여자들이.
세상에 항상 그런 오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싸다고 해서 그러니까 가치가 싸게 팔리는 것이 반드시 가치가 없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세상은 원래 오류투성인데 주식 투자란 자기가 세상 물건들의 가치를 평가하는 법을 잘 익혀서 그 오류가 큰 것들에 골라서 싼 걸 비싼 걸 싸게 사는 그런 뜻입니다.
어, 어, 예, 예. 아, 네. 아, 제가 좀 말씀을 들으니까 좀 이해가 좀 갑니다.
쉽게 말하면 그 옛날에 배짱 합격이라고 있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의대에 들어가는데 그냥 지 혼자가 적응 미달일 때 넣고 합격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그쵸. 아, 아, 네.
인생은 그런 걸로 가득 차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제 그저께였는데 딸 둘이, 딸이 30대인데 둘 불러다가 내가 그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어요.
네. 네.
2시간 수업을 했는데 너무 열심히 들었고 특히 와이프가 너무 좋아했어요.
오,
와이프는 항상 내가 딸들한테 뭘 가르쳐줄 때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그때 나도 그때는 잘 몰랐는데 끝나고 나서 딸 둘이 나하고 정말 30몇 년 만에 처음으로 그 솔직한 대화를 많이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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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때 나는 좀 당황한 게 내가 딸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다 똑같은데 그 이틀 전에 그날의 반응은
예.
아빠가 우리를 정말 사랑하는 거야 그런 반응이라서 좀 황당했지만 너무 행복했어요.
오, 예. 아빠의 재발견 뭐 이런 거였네요. 어떻게 보면 따님들한테는.
네, 맞는데 나는 황당하죠.
예.
그래서 아니 나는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30년 동안 항상 사랑했는데 그래서 아 이런 게 있구나.
항상 사랑하고, 예. 어, 네.
<clears throat> 이종찬 동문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가 동기예요.
동기십니까?
예, 동기.
네.
2학년, 1학년 때였다. 1학년 입학하자마자 했는데 나하고 바로 옆자리에 앉아 지냈었는데 그냥 공부만 하고 있는데 어느 날 한번 무슨 싸움이 났어.
네. 네.
싸움이 났는데 뭐 그래서 나도 자존심인데 나보다 2살 많은데 같은 학년인 친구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둘이서 막 일촉즉발의 싸움을 갔는데 자존심 때문에 걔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서로 싸움 직전에 그 친구가 날아서 딱 뛰어들어오더니 싸움을 말렸어요.
어, 예. 예.
그래가지고 아마 그 친구, 나하고 싸우려 했던 그 친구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둘 다 와 너무 고마워.
어,
그러니까 싸움을 말려줬기 때문에 그 이종찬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기억에 납니다.
어, 네. 예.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선배님에 대해서 조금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